벽화 담장부터 문패와 우편함까지 뭔가 다른 분위기의 농촌 마을. 마을회관은 연극 무대입니다. 독한 시어머니, 서러운 며느리로 변신한 배우는 이 동네의 꼬마들. 왕년에 시집살이 좀 해봤다는 주민들은 기가 막힌 어색한 배역에 폭소를 터뜨립니다.
아이고 이놈 과부 팔자.
연극 말고도 미술과 마을 신문 발간 등 소수의 전유물로 여겼던 문예 활동이 이 마을에서는 그저 일상. 남녀노소 끈끈한 공동체 활동 속에서 서로 가르치고 배우며 또 함께 만들고 즐기며 심심했던 마을에 활력이 돌아왔습니다.
서로 좋아하시고 노인분들은 뭐 애기들 많으니까 또 애기들 공연하는 거 이런 거 좋아하시고 마을 분위기가 참 좋아졌습니다.
서울의 한 극단 출신의 귀농인이 또래 귀농인과 심심해서 시작했던 일인데 하나둘 참여가 늘고 각각의 다양한 재능이 더해지면서 소위 못하는 것 없는 만능 예술 커뮤니티로 발전했습니다.
슈퍼 아저씨가 뭐 초콜릿도 주고 동네 어른들이 기특하다고 이제 먹을 것도 주시기도 하시고 그래서 굉장히 그런 화합의 장이었던 것 같아요.
충북의 대표 오지로 꼽히는 단양의 한 마을. 장화 차림의 평범한 농부도 무대에 올랐습니다. 지난해 서울 대학로의 한 극단이 집단 귀농해 농사와 작품 활동을 하던 마을인데 생소한 예술 활동이 마을에 녹아들면서 마을 전체가 참여하는 한밤의 축제까지 펼쳐지기도 합니다.
극단 나름대로 자생력뿐만이 아니라 이 산촌의 문화예술의 향기를 또 퍼뜨린다는 데 대해서 아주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다양한 문화를 가진 귀농인과 농촌의 구성원이 서로 배척하지 않고 융합할 때 차별화된 공동체로 부활할 수 있습니다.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.